요한복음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근거로 길이 있는 사람은 판단할 수 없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주관과 객관이 있습니다. 주관적인 사람은 근시안적인 모습으로 봅니다. 그래서 보이는 부분이 있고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관적이라는 것은 볼 수 없는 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볼 수 없는 것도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이죠. 주관적인 사람을 향해서 무엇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주관적인 사람이, 어, 맹점에 빠지지 않는 것은 내가 볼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주관적인 사람이 나는 다 볼 수 있어, 난 다 알아, 그렇게 되어지면은 맹점에 빠지는 것이죠. 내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대화가 통하지 않는 것은 바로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요. 그것을 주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에게는, 어, 급한 일이 있고 미루어도 되는 일이 있습니다. 주관적인 사람은 은혜로 삽니다. 먼저 해결되어야 하는 마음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픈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픈 곳을 치료해야 되는 것이죠. 아픈 곳을 향한 관점이 있습니다. 내가 아픕니다. 내가 불편합니다. 내가 괴롭습니다. 한꺼번에 다 아프지는 않거든요. 아픈 곳이 있죠. 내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이런 곳에 내가 생각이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는 아니지만 저는 지금 바로 이 관점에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에게는 먼저 해결해야 하는 마음 아픔이 있는데요. 그 아픈 마음을 먼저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객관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객관적인 사람은 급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에 의해서 삽니다. 주관적인 사람은 급한 일 때문에 살거든요. 먼저 아픈 일, 먼저 괴로운 일로 살지만 객관적인 사람은 중요한 것으로 삽니다. 아프고 힘들고 불편하지만 가장 중요한 대로 사는 것이죠. 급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일로 사는 사람, 바로 객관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객관적인 사람은 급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에 의해서 살게 되는데요. 객관적인 사람은 전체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분별력이 있습니다. 그는 진리에 의해서 삽니다. 객관적인 사람은 온전한 자입니다. 그는 건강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부분 저런 부분 합쳐서 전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객관적인 사람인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한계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기를 증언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를 증언하지만 이 증언은 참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에 대한 깨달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은 자기를 부인한 상태에서 자기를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지금 현재를 살고 있으나 과거는 어떠했으며 미래는 어떠한지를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일관되게 꿰뚫고 있는 삶의 태도가 바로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람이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 그 길을 정의합니다. 깨달음이 뭘까요? 내가 보는 부분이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도 아는 사람이 깨달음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으로만 알 수는 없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이죠. 나보다 나은 단계에서 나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객관적인 사람은 바로 깨달음이 있는 것이죠. 사람은요, 주관적으로 살아가지만 자기 눈으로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이러한데 당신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혼자서는 알 수 없습니다. 나를 바라보는데 상대편이 내가 모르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하고 사는 거예요. 사람 혼자 사는 사람들은 주관적으로 살 수는 있으나 객관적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관적으로도 살아가지만 함께 살아가며 서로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기를 판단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바리새인들은 육체를 통해서만 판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가능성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단정하지 않습니다. 저희 여러분들의 사물을 바라보죠.
바깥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여러분들이 또 어떤 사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미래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미래는 알 수 없어서 단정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른다라는 것을 바로 그의 마음속에 어, 남겨두고 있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가 라고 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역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능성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미래가 어떻게 되어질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그것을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육체를 통해서 결과만 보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발견한 사람은 볼 수 있는 부분과 볼 수 없는 부분을 모두 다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눈과 하나님의 눈을 함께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눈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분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아는 부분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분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하지만 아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하나님의 눈은 허락되지 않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 살아가고 있지만 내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을 허락하실지 모릅니다. 그래서 미래를 향하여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이 전부는 아닙니다. 오늘 통하여 내일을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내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인가. 그 부분을 어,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 그 사람이 어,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사는 온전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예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명은 진리를 이야기하고 거짓에 의하여는 죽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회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요. 예수님을 자꾸 설득하는 거죠. 예수님에게 당신은 사람이다. 당신은 부족한 사람이다. 당신은 목수의 아들이다. 당신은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목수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땅에 진리를 선포하고 나에게는 하나님의 꿈이 있다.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꿈을 향하여 순종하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는 것이죠. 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살아가되 바로 육신의 모습으로도 살아가지만 결과 중심으로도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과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여 살아갈 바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을 걸어가는 삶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바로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것은 더 이상 설득할 수 없음을 알았을 때 예수님을 죽이고자 작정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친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미친 사람이거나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미친 사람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결과 중심으로 볼 때는 하나도 바뀔 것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길이 있습니다. 길이 있기 때문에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주관적으로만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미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주관적으로 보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바리새인들의 눈으로 바라본 것이었지요. 저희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의 원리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은 바리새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은 죄를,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사람은 죽음 가운데서 죄가 죽고 오직 의만 남아 진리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사람, 그에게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죄만 죽는다는 것이죠. 오직 의만 남아 진리로 사는 것을 의미하지요. 수술을 하는 것이 수술하는 인생을 의미합니다. 수술하고 나서 죽는 사람이 있고요. 수술하고 나서 거듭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술할 때 나쁜 세포가 없어져야 되는데 나쁜 세포만 죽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세포도 죽는 사람도 있겠죠. 저희 여러분들의 삶 속에 건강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요, 어, 수술할 때 사는 사람은 나쁜 세포만 없어지는 사람이거든요. 누구나 수술대에 올라가는 것은 누구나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 치료되신 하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수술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떠나가고 죄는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형상으로 거듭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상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죄를 향하여 죄로 해석하지 않고 죄를 의로 생각하는 혼란함이 있습니다. 저희 여러분들이 죄가 있는데요. 그 죄를 갖다가 죄로 인정할 수 있다고 한다면 진단이 올바로 되어졌으니까 그 죄는 없어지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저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죄가 너무나 아름다운 것으로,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죄를 떨어버릴 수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바로 죄를 향해서 죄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길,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그 길을 발견하면 그때부터는 믿음의 발걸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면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버려야 할 것과 내가 소중히 간직해야 될 것인지 그 모습을 저희 여러분들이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멈춰야 될 것과 내가 걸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움직여야 될 것과 내가 기다려야 될 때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참된 분별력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죄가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릅니다. 인생 가운데 죄 가운데 죽을 것인가, 아니면 십자가에서 죄가 죽고 부활, 곧 의로 살 것인가. 옛사람으로 사는 사람은 진리가 없습니다. 옛사람이 죽을 때 그는 부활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결과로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리가 있는 사람은요, 옛사람이 죽을 때 새로운 사명, 부활, 곧 진리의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는 결과의 사람이 아니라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과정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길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길이 있다고 한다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걸어가는 발걸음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의 욕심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어, 완벽하지 않다 할지라도 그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길이 있는 사람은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길이 있으니까요. 인생 실마리가 있으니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른 아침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주님, 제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는 낙심할 수 없습니다. 그는 바로 어, 건강에 대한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축복에 대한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삶, 하나님이 더하시는 삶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저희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있어서, 저희 여러분의 삶 속에 길이 있어서 어느 누구에게도 판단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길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의 동행이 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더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